자, 니네 있잖아. 이거 보여, 이거, 이거? 이 문제에서 키포인트가 이거거든? 얘가 0보다 크대. 근데 우리 얘들아 기하학적 접근을 뭐 그 특강 프린트를 100%는 아니더라도 기하학적 접근, 기울기, 넓이 이런 거 배운 사람들이야. 나는 너희가 얘들아 눈치가 이거 X 증가량인데? 이거 Y 증가량인데? 아, 딱 이렇게 써 있으면 기울기인데? 자, 내가 이렇게 써주면 기울기인 거 맞아? 뭐 어떤 x1, fx1, x2, fx2 사이에 기울기인 거 알지? 그래서 나는 너희가 양변을 있잖아, 양변을. 여기 밑에 좀 지울게. 옳은 거 고르는 거니까. 아, 내가 양변을 나눠야 되겠구나. 양변을 x2 빼기 x1의 제곱으로 좀 나눌 생각을 너희가 해주면 좋겠는 거고, 앞으로는 꼭 나눴으면 좋겠는 거야. 이제 배웠으니까. 자, 근데 잘 들어. 제곱으로 나누는 이유는 두 가지야. 딱 약분이 되고 나서 딱 기울기가 돼야 되니까. 두 번째 이유는 얘들아 부등식은 막 나누면 안 되거든. 아니 양수인지 음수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냥 x2 빼기 x1 그냥 나누면 안 되거든. 근데 내가 지금 제곱으로 나눴잖아. 어차피 서로 다른 두 수니까 0은 아닐 거고 x2 빼기 x1은 제곱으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 거야. 그래서 나는 너희가 이 문제가 아, 지금 이거 푸는 거구나. 이렇게 기니디 중에 이거 빨간색 조건 얘들아 왼쪽에 빨간색 두 점을 잡았을 때 그래프 위에 두 점 잡았을 때 무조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양수인 것 좀 찾아주세요. 다른 말로 증가함수 찾아라 이 소리야. 자, 니네 얘들아 어떤 그래프가 증가를 할 때가 있고 막 감소를 할 때가 있을 거 아니야. 뭐 지수 로그를 떠나서 증가하는 함수는 그 어떤 두 점을 잡아도 기울기가 얘들아 어떻게 두 점을 잡아도 기울기가 양수야. 근데 여기는 어떻게 두 점을 잡아도 기울기가 음수야. 자, 이제부터는 얘들아 준비된 친구들은 근데 우리 수투까지 선행했으면 아, 이거 평균 변화율 막 이런 거들이 평균값 정리 아 근데 그건 기대하진 않아 얘들아. 그냥 이렇게 지금만 알아도 사실 그거 베이스 문제거든 얘들아. 봐봐. 지금 한 거의 3분 가까이 내가 이제 문제 이제 의미 설명만 했는데 이제부터는 아 이거 증감 찾는 거구나. 바로 기니디 보는 거야. 아, 문제에서 얘들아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지. 그럼 감소함수 찾는 거구나.
이거 괜찮니 얘들아? 이걸 증가함수라고 해석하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얘들아 이런 거 숫자 잡아. 얘들아 잘 봐. B가 1보다 커. 말하지 않아도 B는 1보다 커. 그럼 요렇게 된 게 B분의 1이지 얘들아. 이렇게 된 함수가 얘들아 이게 y는 B분의 1의 x승 그래프 되는 거 맞아? 믿기 힘들겠지만 지금 y축에 대칭한 거야 보라색을. 그래프가 좀 믿기 힘들게 그려졌지만. 이거 괜찮니? 혹은 내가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요게 얘들아 y는 a분의 1x 그래프인 거 맞아? A는 0에서 1 사이일 거 아니야. 0에서 a가 1 사이잖아. 그럼 얘들아 b가 커 a분의 1이 커? B가 더 크지? 여보세요. B가 더 크지? 그럼 B가 a분의 1보다 더 커. 뭐 이 상태 그대로 놓고서도 길이들을 풀 수 있는데 숫자 잡는 게 짱이야 얘들아. 그럼 내가 얘들아 만약에 a를 2라고 잡았어. A를 2분의 1로 잡았다 치자. 그럼 b는 3 같은 거 잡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A가 0부터 1 사이니까 얘들아 a를 2분의 1로 잡으면 b는 3 아니야? 그래서 a가 2분의 1이야. A분의 b는 6이야. AB는 2분의 3이야. 증가함수 찾아야 돼. 증가하려면 밑이 1보다 커야 되지. 증가함수 밑이 1보다 커야 증가하겠지. 지수함수니까. 그래서 니은과 디귿 끝. 이렇게 푸는 거야. 니은 디귿. 알겠냐 얘들아? 지금 이것까지 물어본 거라고 얘들아. 우리한테 이 부분까지 이 문제에서는. 그래서 꽤 어렵지만 꼭 해결하자 얘들아. 복습 잘해봐. 좋은 문제야.